제16장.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저는 개인적으로 역사를 좋아합니다. 청소년 시절 정말 공부하기 싫을 때 국사 공부부터 시작했습니다. 역사가 좋았던 이유는 일단 점수가 잘 나왔습니다. 암기 과목에 대한 자신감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해주시는 역사 이야기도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서점에 가면 제일 먼저 가는 코너가 역사 코너입니다.
우리 전도서를 보게 되면은 역사에 대한 통찰을 담고 있는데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전도서 1장 9절부터 10절까지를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것이죠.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20살 무렵 저희 모교에서 개혁적인 움직임을 보였던 3040 세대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어느덧 교회의 중직자가 되셨죠. 재미있는 것은 그 개혁적이었던 분들이 지금의 30 세대들에게 꼰대라 비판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왜 그들은 개혁적인 사람에서 지금은 꼰대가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본인이 그런 존재가 될 줄을 몰랐을 것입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반복되는 그 실수를 또 저지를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자기에 대한 객관화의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역대기 14장부터 아사왕에 대한 좋은 점만 봐왔습니다. 그의 시작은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년은 아쉬움이 많습니다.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아사 역시 그렇습니다. 아사의 잘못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예루살렘 근처에 성을 쌓습니다. 라마성을 건축하죠. 이 성은 예루살렘 북쪽으로 8km 지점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 성 자체는 남유다 입장에서는 상당한 어떤 군사적 압박을 주는 그런 상징물이었습니다. 역대 15장에서 아사는 듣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사랴의 말을 들었습니다. 왕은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선지자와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왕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 아사도 솔로몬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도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듣는 마음이 사라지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게 되었죠. 솔로몬은 왕권 강화를 위해 외국과 결혼 외교를 맺었습니다. 그것이 그가 의지했던 것이었죠. 너무나 안타깝지만 아사에게도 그런 역사가 반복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아사는 솔로몬을 정말 많이 닮아갑니다. 그는 솔로몬의 손자가 맞습니다. 그 전까지 하나님을 잘 의지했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이룬 후 하나님이 아닌 아람 왕을 의지합니다. 벤하닷을 의지합니다. 그와 동맹 외교를 맺고 있다는 것이죠. 이에 선지자 하나니가 왕을 찾아가 책망합니다. 이때 아사 왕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신을 나무란 선지자를 감옥에 가둬버리죠. 아사 왕은 역사 공부를 좀 더 해야 됐습니다. 선지자 말을 듣고 회개했던 그 다윗의 모습을 기억해야 됐습니다. 우리가 다윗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그가 비록 범죄했으나 말씀을 듣고 반응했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의 연차가 올라갈수록, 이뤄놓은 성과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정말 듣기 싫은 말, 그러나 나를 제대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들을 곁에 둬야 됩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도 우리가 비판했던 그 선배의 길을 따라갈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듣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 곁에는 어떤 사람을 두고 있습니까? 거울처럼 스스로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여러분 곁에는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들이 여러분들을 바로서게 도울 것입니다. 듣는 것이 지혜입니다.